자, 저희 썸타다에서는요, 차량 구입 시 무상 엔진오일 교환, 타이어 교환해드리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도 해드립니다. 멀리 계시다면 무료로 탁송거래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가지 혜택 다 누리고 싶으시죠? 죄송하지만 차량 한 대당 한 개씩 저희가 랜덤으로 지급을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회장님들이 좋아하는 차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오늘 준비를 했고요. 엘디 long body 디젤로 준비했습니다. 금액은 뭐 천만 원 딱 초반대 준비를 했고요. 플래그십의 끝판왕 칠 시리즈 오늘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요즘 저희 썸타다에서 그거 드리는 거 아시죠? 엔진오일, 타이어, 전국 탁송거래, 블랙박스 네 가지 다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한 가지씩만 어, 제가 랜덤으로 다 지급을 해드립니다. 자, 많은 문의 주시고요. 오늘 칠 시리즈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좋은 세단인 칠 시리즈 준비를 했고요. 오늘 기본 엘디 long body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디젤 라인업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디젤의 장점은 다들 아시죠? 연비 플러스 토크발이 좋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굉장히 좀 잘 나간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도 딱 천만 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칠 시리즈 long body로 준비를 했습니다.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요, 이천십일 년에 등록을 했습니다. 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현재 십삼만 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오일류에서도요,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단순 교환 세 곳 들어가네요. 양쪽 휀다, 좌우 휀다랑 뒤쪽 리어 휀다 교환 들어갔고요. 본네트는 판금 한 곳, 어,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칠 시리즈 칠삼공 엘디 등급의 차량입니다. 사실 오늘 소개시켜드린 금액 뭐 천이백구십만 원, 천만 원 초반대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long body 디젤 또 쉽게 나오는 모델 아니거든요. 칠 시리즈 long body 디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회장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차량이죠. 예, 칠 시리즈. 오늘은 long body 디젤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일단 프로필이 꽤 괜찮게 나왔죠. 예, 십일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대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은 다크 그레이 좀 진한 색상입니다. 진한 쥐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에 헤드라이트도 이제 이렇게, 어, 까짐이나 깨짐 이런 건 전혀 없이 백화 현상도 없네요. 다 순정 기본 엘이디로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예, 전방 센서 기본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칠 시리즈랑 뭐 S클래스, S클래스는 요즘 제가 좀 많이 구형 모델, 요, 요 버전 많이 안 찍고 칠 시리즈는 이 모델 자체가 좀 올드한 티가 좀 덜 나서 생각보다 많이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 엘아이, 오십 뭐 다들 좀 이렇게, 어, 기다리시는 분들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long body도 디젤로, 어, 지금 함께 보고 계십니다. 앞쪽에는 타이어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휠도 이제 기스 없이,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하고, 상단에는 이렇게 이렇게 썬루프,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는 검정색 블랙 인테리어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옵션이 워낙 뭐 많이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잠시 옵션, 옵션도 좀 설명을 드리고요. 조수석에 메모리 기능도 올라가 있네. 예, 그리고 예, 기본 고스트 도어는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long body들은요, 사실 이렇게 뒷좌석이 넓습니다. 근데 short body는요, 확실히 좀 짧아요. 그래서 비엠더블유의 long body를 딱 들어오시면 일단 모니터가 앞쪽에 있고요. armrest로 오시면 armrest 쪽에도 이렇게 버튼들 다 올라가져 있고, 시트도 전동으로 그렇게 쫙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올라가져 있고, 그리고 메모리 기능 시트까지도 다 있어요. 그래서 뭐 사실 예, 진짜 좀 끝판왕이긴 하죠. 예, 뭐 옵션 뭐 이런 거 다 너무 좋고, 아, 뒷좌석 문 길이 보세요. 정말 길죠. 예. 타이어는 십팔 인치 타이어입니다. 이사오 오공 십팔 인치고요. 트레드 잔량도 괜찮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남아 있습니다. 엘디 디젤 칠 시리즈 생각보다 좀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뭐 사십 삼천 씨씨, 오십으로 가면 사천사백이기 때문에 어, 좀 이제 그 기름값에서 좀 고민이 되신 분들도 있고, 사실 디젤 모델들이 이 차 큰 차들을 끌기에는 또 토크발이 좋아가지고 굉장히 좀 잘 나갑니다. 후면부 리어 쪽 보여주시면 이제 트렁크는 기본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자, 뒷좌석 보여주시면 뒷좌석 공간 상태도 아주 넓게 잘 빠졌죠. 네, 그리고 트렁크 관리도 깔끔히 잘 하셨네요. 버튼식 전동 트렁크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천만 원대를 가지고 플래그십을 알아들 보시면은요, 이제 S클래스 뭐 칠 시리즈, 그 다음에 어 뭐 우리나라 차는 뭐 에쿠스 혹은 뭐, 뭐 이렇게 이큐? 이큐나 가격대가 좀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아무튼 칠 시리즈가 딱 천만 원 초반대 매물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잘 나와요. 그리고 관리를 누유 없이 좀 잘한 차량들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얘는 뭐 단순 교환은 들어가긴 하고 해서 뒤쪽에 이렇게 rear end 교환 들어가서 사고 유무는 또 이제 유사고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 확 빠졌고요. 요 정도 때는 거의 제가, 제가 봤을 때는 금액대가 다 천만 원 중후반대에 다 나와 있어요. 또 엘디 모델들은요. 근데 오늘 천만 원 초반대 아주 좀 저렴하게, 예, 교환 좀 들어가니까 한번 가지고 가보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뭐 옵션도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져 있고, 예, 현재 엔진 소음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비엠더블유의 뭐 디젤 엔진은 전 세계적으로 좀 유명하고, 키로수가 지금 십삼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키로수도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뭐 이십만 킬로미터대까지는 문제없이 잘 탈 거라고 예상하고요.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이제 전동 접이 부분 올라가죠. 이쪽에는 메모리 기능 일 단, 이 단 올라가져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전동 시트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을 해서 아, 에이치유디, 헤드업, 헤드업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십삼만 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도 보여주시면 핸들도 아주 깔-, 깔끔합니다. 이쪽에는 볼륨 버튼, 우측에는 이제 이렇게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핸들 열선 이렇게 핸들 조-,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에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도 뭐, 어, 굉장히 깔끔한데요. 네, 시트 상태 깔끔하고. 자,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가 없네요. 그래서 얘는 뭐 블랙박스 무상 장착으로 랜덤으로 이렇게 뭐 지급해 드리는 걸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도 올라가져 있고, 음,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에어컨 버튼 올라가져 있습니다. 에어컨. 예. 양쪽 열선 시트 올라가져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브이디씨 기능서부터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전방 센서 모두 다 어, 올라간 모델. 오늘 회장님들이 탄 칠 시리즈 일단 프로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가격도 천만 원 초반대 정말 잘 빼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long body 디젤, 어, 알아보고 계셨던 분들은요, 오늘 차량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칠 시리즈 함께 했습니다. 천이백구십, 천이백구십만 원에 유일하게 칠 시리즈가 가능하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